뉴욕시 보건국에 따르면 지난주 금요일 이후 할렘 지역에서 폐렴의 일종인 레지오넬라병이 확산되며 지금까지 한 명이 숨지고 스물두 명이 감염된 것으로 보고됐습니다. 레지오넬라균은 따뜻한 물에서 자라는 박테리아로 스파나 가습기, 냉각탑 등에서 번식하며 감염된 수증기를 흡입하는 것만으로도 전염될 수 있습니다. 감염 시 보통 이 일에서 십사 일 안에 기침과 발열, 두통, 근육통, 호흡곤란 등 독감과 유사한 증상이 나타나며 심하면 합병증이나 사망에 이를 수 있습니다.
It's alarming and worrying that we haven't been notified, all of us in Harlem, that this is going on, considering that a lot of us have grandparents and older adults who it can be very harmful to them.
보건당국은 오십 세 이상 성인, 흡연자, 만성 폐질환자 등 고위험군은 특히 주의해야 한다며 증상이 있을 경우 즉시 병원을 찾을 것을 당부했습니다. 또한 해당 지역 내 모든 냉각탑에 물 샘플을 채취해 검사를 진행했으며 양성 반응이 나온 건물 소유주에게는 이십사 시간 이내 복구 조치를 지시했다고 밝혔습니다.